촛불! 자, 오늘도 재치 있는 피켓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촛불 피켓자랑 이어가 보겠습니다. 먼저 정말 황당했던 짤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그 사진 먼저 보시죠. 국힘당에서 무슨 자기들끼리 모여서 세미나를 했나 봐요. 어젠가 그제. 근데 플랑에 국민의힘 어디로 가야 하는 걸, 이거를 자기들끼리 모여서 얘기하면 답이 나옵니까? 국민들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세미나에서 이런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. 만약에 탄핵이 기각된다면 국민한테 사과할 생각이 있다. 아니요, 아니요. 사과하지 마세요. 우리는 사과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. 그쵸? 사과 필요 없고 처벌이나 받으십시오. 국민의힘 어디로 가야 됩니까? 깜빵 아닙니까? 깜빵이나 집이나 아니면 지구를 떠나거나 아니면 본국인 일본으로 돌아가거나 어쨌든 여기만 안 있으면 됩니다. 맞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시간을 압축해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촛불 피켓 자랑 오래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아주 카메라 감독님들이 엄선하셔서 딱 두 개만 <laughs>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들이 아주 마음이 무거우시겠지만 두 개 엄선해서 잡아주시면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엄선된 첫 번째 피켓 소개하겠습니다. <laughs> 다른 분들만큼 창작 재능이 없어 빨간색으로 몇 자 적었습니다. 주제는 한 놈만 팬다. 자, 와! <laughs> 압도적입니다. 자, 와, 뒷장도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딱 한 놈만 패신 거예요? 백수지만 속편히 뜨게 생활하고 싶어요. 최애 코너가 촛불 피켓 자랑이 ISFP 시민분 박수 주십시오. ISFP인데 이 광장에서 만날 수 없는 MBTI인데 반갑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다음 거 두 번째 엄선한 피켓 가겠습니다. 아, 감독님들, 아, 자, 현보면 어떠하리, 광훈이면 <laughs> 어떠하리, 사이비 극우들이 얽어진들 <laughs> 어떠하리, 국힘도 이같이 얽어져 몰락의 길 건너라. 국민이 모여 모여 수백만 모여 모여 촛불이 응원봉되어 사랑이 가득하고 나라 향한 끓는 마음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. 아, 명작이 탄생했습니다. 네, 요거 혹시 청소년분들 나오셨으면 이거 교과서에 나오시니까 꼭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촛불 피켓 짧고 굵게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